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채널A 강력한 사 팀의 이용환 앵커가 어, 다리를 절뚝절뚝, 말 입으로도 절뚝절뚝 표현을 하고 또 다리를 이렇게 절뚝거리고 또 저는 이런 흉내를 내서 정말 큰 물의를 일으켰죠. 장애인을 비하하는 방송, 또 장애인의 인격권 또는 인권 이런 침해, 자, 이런 것들이 이제 이 방송에서 나와서 정말 경악을 금할 수가 없는데요. 어, 사과를 했어도 그 사과가 불쾌하고 또 진정성이 전혀 없을 뿐만 아니라 그냥 인사 한 번 없이 또 건들건들 건성건성, 그리고 결정적으로는 시청자에게 사과한다. 그래서 정말 장애인들에게 큰 비통함, 아, 가슴 찢어지는 것 같은 이런 비난, 조롱을 입혔음에도 불구하고 어, 두루뭉실하게 시청자에게 사과한다. 나아가서 또 김호중 가수에게도 사실 사과하는 게 정말 맞죠? 왜냐하면 어, 김호중 가수가 다리가 아파서 절뚝거리는 게 맞고, 그 아픈 발목은 이미 미우새에서 엑스레이까지 보여주면서 의사 설명까지 곁들이고, 또 이전에도 자주 절뚝거렸기 때문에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그게 거짓인 것처럼 그렇게 이제 비난하고 조롱하는 이런 방송을 했기 때문에 김호중 가수에게도 사과하는 것이 맞는데, 이렇게 장애인에게도 사과 안 하고 김호중 가수에게도 사과 안 하고 그냥 애매하게 시청자에게 사과한다라는 이런 말. 그래서 어, 이런 것과 관련해서 제가 이제 일 차로 채널A 자유 게시판 링크를 걸어드리고 로그인하면서 자유 게시판에 항의 글을 쓰는 것을 알려드렸고, 이 차로 제가 방송통신심의위원회 링크를 또 걸어드리면서 전화 일삼칠칠 전화하는 것을 통해서 이제 여기는 항의보다는 제보하는 것으로 제가 알려드렸는데요. 그 두 개를, 두 개를, 두 링크를 제가 방송 두 링크를 더보기란과 또 자유, 아, 아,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란에 제가 게시해 놓을 테니까 보셔서 아직 안 하신 분들 꼭 하시기를 바라겠고요. 방송통신심의위원회는 이제 민원이기 때문에, 민원 제보이기 때문에 한 번만 하시면 되는데, 어, 채널A 자유 게시판에는 또 쓰셔도 관계없습니다. 자유 게시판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서 자유 게시판과 그리고 어, 채널A 자유 게시판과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 전화를 하실 때는 항상 정중하고 매너를 갖춰서 쓸수록 그 글과 말에 힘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채널A 강력한 사 팀에 이용한 앵커의 문제점이 무엇인지 또 새롭게 말씀을 드려보는데요.
첫 번째는 좀 자극적, 자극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꼭 자극이라는 게 큰 것만 자극은 절대로 아닙니다. 작은 것도 자극이 되고 작은 것으로도 자극한 것이 되기 때문에 어, 뉴스와 관련된 이런 이 방송에서 마치 시청자를 자극하고 장애인을 자극하고 아, 이렇게 되는 것은 정말 바람직하지 않죠. 그야말로 충격이었다라고 할 수밖에 없죠. 어떻게 아나운서가, 앵커가 또 뉴스와 관련된 방송에서 저렇게까지 좀 약간 좀 야비하지 않나 싶을 정도로, 비열하지 않나 싶을 정도로, 또는 장애인들을 저렇게 무시하고 비난하고 조롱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비인격적 방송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이제 자극한 것이고요. 두 번째는 그 감정을 건드렸다 인데요. 뉴스는 팩트를 전달하는 겁니다. 사실을 또는 사건을 전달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는 이제 그 팩트와 사실을, 사건을 전달받은 시청자들이 판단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팩트를 전달하는 것이 주 목적이면서 기본인 이런 뉴스와 관련된 방송에서 감정을 건드린다. 그러니까 입으로 소리를 절뚝절뚝 내면서 저는 듯한 이렇게 몸짓으로 이렇게 하는 이것은요, 팩트 전달이 아니라 감정을 건드리는 겁니다. 감정을 자극하는 겁니다. 어떻게 뉴스에서 이럴 수 있나, 뉴스와 관련된 해설 방송에서 이럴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아, 그야말로 천박하기 이를 데 없는 아, 감정 건드림이었다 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세 번째는 무시했다 라는 겁니다. 즉 그 의식 속에 약한 사람들, 즉 힘없는 사람들, 이 장애인분들에 대해서 은근히 무시하고 깔보는 이런 게 있으니까 절뚝절뚝 그렇게 흉내낸 것 아니겠습니까? 그 존중하는 마음이 있었다면 절대로 그렇게 절뚝거리는 말을 하면서 절뚝거리는 행동을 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또 사과했을 때에도 존중하는 마음이 있었다라면 그때는 건들건들하지 않고 가만히 잘 단정하게 서서 머리 인사 한번 머리도 숙여서 인사하고, 그리고 장애인분들께 정말 사과드립니다. 그리고 김호중 가수와 그 팬들에게도 사과드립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 마음 속에 그냥 깔보고 무시하는 것이 무의식 중에 이렇게 내재되어 있으면서 그 안에 흐르고 있다 보니까 그런 방송을 하고 또 사과 방송을 하면서도 무시하는 것이 그냥 예사롭지 않게 쉽게 나온, 나왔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뉴스답게 사과를 해야죠. 뉴스는 팩트 중심이니까 팩트 중심답게 사과를 정확하게 장애인분들께 사과하고 김호중 가수와 그 팬들에게도 사과를 하고, 또 사과 방송 직전에 축구선수 A 축구선수가 음주운전을 했는데 마치 뭐 이렇게 이 김호중과 관련해서 이 제목을 달았거든요. 이것도 사과를 해야 됩니다. 축구선수 A씨는 익명으로 처리하면서 거기에 왜 김호중 가수 이름을 갖다 붙일까요? 그러니까 이런 면에서 이제 이 뉴스답지 못하고 뉴스를 전달하는 앵커답지 못했다. 그래서 뉴스답게 팩트를 정확하게 짚어서 사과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채널A 자유 게시판에 이 꼭 쓰시고, 이 자유 게시판, 채널A 자유 게시판은 여러 번 쓰셔도 됩니다. 어제 쓰시고 오늘 또 쓰시고, 자유 게시판이니까 괜찮습니다. 링크를 타고 가셔서 꼭 채널A 자유 게시판에 항의 댓글을 정중하게 써주시고요. 자, 방송통신심의위원회는 한 번만 전화하시면 됩니다. 한 번만. 그래서 정확하게 밑에 두 링크를 보시면서 참고하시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